아줌매, 통닭 아줌매.
한병씨, 나도 한가야.
예. 한가라요. 야, 우리 집안이구만요. 청도시장 바로 뒤편에 이 집, 와, 벌써 차가 이만큼이다. 산촌 묵골인데 이 집에 와, 자리가 있나 모르겠다. 딱 한 자리 있네. 저기 금방 왔습니다. 예. 사장님 한 상만 주이소.
메뉴 이름이 한상이라요?
아, 그냥 한 상, 나는 그냥 한 상 조역하면 되지. 반찬이, 아, 진짜 깜짝 놀랄 기다. 자, 뭐
정식에
서비스지.
이건 아재 왔으니까 주는 거죠.
첫 번째는 안 주겠지만 여기서 단골이 되면 주지. 아재와 주는 게 아니고 단골이 되면 준다. 야, 참. 배추 지금 맛있을 때 아이가. 배추가 진짜 맛있다. 요즘 배추가 맛있네.
맛있네요.
이걸 많이 먹으면 메밀에다가 죽을 먹는 거. 자, 이게 11,000원이다.
2인상.
2인상. 우리 아줌마가 아름다운 만큼 반찬이 너무 아름답다.
1인상 개가 생선이 적습니다.
1인상이라서 생선이 적어.
1인상이에요? 아니죠?
아까 1인상 하셔.
1인상인데, 근데 1인상에 요래 나온다니까. 이게 1인상인데 네가 있어가 지금 몇 마리 더, 한두 마리 더 넣었단 말이다. 같이 무라고. 우리가 돈이 없을까 봐. 내가 한 상만 달라 했거든. 얘 서비스로 좀 더 넣어줬는 기다. 근데 그거보다도, 근데 이것도 맛있지만 이 집에는 깻잎 있지.
아, 2인상처럼 만들어 주셨네.
이거 진짜 깻잎이. 니는 이 깻잎에 놀랄 기다. 자, 카메라 빼고 자 봐라. 깻잎이 너무 맛있지 않나? 상큼하면서 향이.
담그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물건 받는 게 아니라.
아니, 이거 다 만드는 거라니까. 아줌마, 이거를 아줌마가 담가는 거잖아요.
다 담갔네.
들었나?
대박.
야가 이걸 사가 왔는 거 아니라요.
이거 전부 다 했는 거예요.
이질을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때려볼락 하다가 내가 진짜.
전부 다 이거 내 손가 만드는 거예요.
반찬 받은 건 줄 알았어요.
또 이 가지 있지. 가지 이것도 사실
우리는 받아가 잘 안 씁니다.
맛이 이거는 좀 만들어내야 돼.
야, 가지가 진아나 이게,
와.
야, 이 가지가 뭐 봐라. 아니, 야, 나왔나? 예, 아이고, 예, 수고하이소. 예. 보긴 이렇지만 씹으니까, 어?
가지 맛있다.
아니, 앉으면 야, 요리 실력이 대단하다니까. 또 뭐 이거 뭐 고구마, 이거 뭐 감자 볶았는 거 이거야 뭐. 감자? 그 음식 잘하는 분이 뭐든지 하면 맛이 있는 게 맞아. 야, 야, 아니, 찍지 말고 뭐 그냥 먹어보라고.
와, 대박이다. 또?
집에서 먹어. 집에 있는 감자도 이래 하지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된장 아니겠나. 된장은 맛을 위해보라고 하면 딱 찍어가 맛만 봐봐라.
아, 촌된장, 촌된장.
야, 그래, 이거는 된장은, 어?
와, 깔깔하다.
이래가 된장을 알지? 이래가 그냥 이래 푹푹 이래가.
와.
그래, 생선은 그냥 사이드다. 생선은. 뭐 봐라. 된장이 어여. 갈치하고 고등어는 손도 안 댔다 우리가 지금.
아직 깨끗한데.
그러니까 결국은 그래, 된장요 그냥 다 가는 거야. 된장하고 깻잎에.
와.
야, 진짜. 깻잎 있지? 깻잎이 예술이다. 아, 진짜.
와, 근데 선배 진짜 맛있다.
깻잎은 너무 훌륭하다 정말. 아, 진짜.
밥 한 공기 드시는데 5분도 안 걸렸어요.
야, 고등어 갈치 손 안 대고 여기 있는 것만 먹어도 어여 다 먹다. 두 그릇 못 먹겠다.
자, 그러면은 참, 그리고 아줌마 선물
아우, 세상에 감사합니다.
수세미
예, 아우.
설거지 할 때 아줌마 내 생각하면서 내가 봤지, 이거 봐라.
예, 예.
6월 달에 왔다 가고 8월 달에 왔다 가고. 야, 그리고 지난해 일로 와봐라 진짜. 예. 야, 또 야, 한번 봐봐라.
뭔데요?
야, 한번 봐봐라. 식사 맛있게 하이소. <laughs> 예. 21년인데 여다가
25년, 보자.
2025년
9월 24일.
또 왔다 갑니다. 좋구나. 식사 많이 하이소. 예. 아, 참, 그리고 우리 저 여성 세 분 하나씩 요거 알지요? 할매가 한 땀 한 땀, 예? 할매가 한 땀 한 땀 애가 가지고 난 우리 애가 다 사가 왔거든요. 사진 찍으면 되지 우리 저. 자, 예, 자, 잠깐만요. 고맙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이소.
네, 감사합니다.
수세미 꼭 가져가 있어. 예. <laughs>
잘못 갑니다.
야, 맛있죠? 생선도 뭐 먹어도 되지만 진짜 그 깻잎하고 가지는, 가지가 봤을 때 허벌허벌 별로 맛이 없어 보이잖아. 근데 입에 넣어보면, 아줌매 어디 가요? 이제 장 보고 가는 길이라요. 아줌매 그러면요, 수세미 하나 집에 갔어요. 아줌매 하나 줘요. 하나. 아줌매도 수세미 하나예요. 내가 수세미를 너무 많이 샀다. 예.
수세미 전도사다.
아이고, 아줌매, 예, 수고합니다. <laughs> 아줌매, 통닭 아줌매.
한경씨, 나도 한가야.
예. 한가라요. 야, 우리 집아이구만요. 예, 아줌매 요거 한 개 하고요. 저 뒤에 있는 놀란 아줌매도 요거 하나 하고요.
한가는
예.
한 번뿐이잖아.
맞아요. 수고하이소. 예. 아이씨야. 촬영하러 왔지. 아이씨도 요거 수세미인데요. 집에 가서 수세미 하시오. 예. 수세미.
몇 개 나왔어요?
어?
제 거 없는 거 아니에요 혹시?
우리 것도 수세미 3개 남았는데. 어머니요. 이거 수세미인데요. 수세미, 어머니요. 수세미인데요. 집에 가서 수세미 해요. 예. 수고하이소요. 이제 고맙겠요, 어머니요. 우리가 고마워요. 어머니 덕분에 이래 잘 사네요. 고맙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청도시장 오시면요. 아, 정말로 이 인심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더군다나 우리 이렇게 왜 노점에 계시는 어머니들 있지요. 그 어머니들이 이제 계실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진짜 우리 장터의 시장의 보물은 바로 그 어른들이니까 어른들 많이 만나고요. 예, 많이 사가고 그래 하이소. 여기는요, 가을이 아름다운 청도 전통시장입니다.